네, 저희들은 지금 데빌스 홀을 향해서 갑니다. 왕복 한 육 킬로미터 돼요. 예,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AllTrail이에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과달루페 피크예요. 바로 옆에 바람이 좀 불어서 조금 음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캠핑장이에요. 여기 캠핑장은 예약이 필요 없고 first come first serve인 것 같아요. 선착순. 차도 바로 텐트 옆에다 못, 못 대고 차는 지정된 주차장에다 대고 그리고 텐트만 갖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차박은 힘들다는 얘기예요. 뭐 그런 사이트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텐트 따로 차 주차장 따로입니다. 지금 전부터 보니까 다, 다 그런 스타일이에요. 일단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다가 아, 여기 지금 따로 있어요. 자, 여기 방금 온 데는 저희들 텐트 사이트고 알비 사이트는 오른쪽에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차에서 잘 수 있습니다. 이거 알비 가지고 오신 분들. 알비라고 딱 이게 지정된 게 아니고 이렇게 몰아서 그냥 알비 주차장에서 그냥 캠핑하는 거예요. 보니까 알비 주차장 옆에 테이블 한 개씩 있고 그러는 게. 자, 여기 보면은 다 reserved. 여기가 지금 알비 캠프 사이트예요. 자, 저희들은 저 골목으로 계속 갈 겁니다. 혹시 여기 오실 분들은 차 가지고 여기다 주차해 놓으세요. visitor center에다 주차만 많이 걸어와요. 차를 여기까지 가지고 오시면 지금 여기가 trailhead거든요. 저희들은 지금 여기다 주차를 했는데 여기까지 가지고 올 수 있어요. 자, 저희들은 여기 이렇게 따라서 여기 갔다 옵니다. 데빌스. 자, 까만 선 이렇게 따라갑니다. 데빌스 사 점 이 마일 round trip 한 육 점 오 킬로미터 되네요. 삼 내지 오 아워, 삼 내지 오 아워까지는 안 걸릴 것 같고, 그냥 elevation gain이 이백이 안 돼요. Park fee라든가 캠핑비라든가 이런 게 다 지금 여기 써 있어요. 나중에 참고하시고, 저희들은 annual pass가 있어서 따로 돈을 안 냈습니다. 자, 여기가 trailhead 네 군데 trailhead입니다. 과달루페 피크도 가고 엘 캐피탄 trail도 있고 데빌스 홀 trail도 있고 더 볼도 있고 그래요. 저희들은 지금 여기 갑니다. 사 점 이 마일짜리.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올라가면서 다양한 선인장을 볼 수 있어요. 이런 넓적한 선인장도 있고, 지금 저 아래 보면은 이렇게 가늘어 가지고 이런 선인장도 있고. 자, 데빌스 홀은 오른쪽으로 가래요. 중간중간 이정표가 있으니까 길 잃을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아줌마 열심히 올라오고 있어요. 가세요 빨리. 아, 이거 땅 잘 보고 가야 돼요. 방금도 선인장 보고 가다가 돌뿌리 치였어요. 길이 좀 안 좋아요. 우리 아줌마 춤추면서 가요. 돌뿌리 때문에.
아, 여기 다양한 선인장 중 아까 멀리서 찍었는데 선인장에 이렇게 꽃도 피었어요. 꽃인지 열매인지 정확히는 모릅니다. 뭐 꽃인지 열매인지 진짜 헷갈려요. 새순인지. 선인장 무지하게 많습니다. 자, 저 산에 보면은 기암괴석이 적게 있습니다. 밴프가 있는 로키 산맥에 비하면 많이 떨어지지만 여하튼 산이 없는 동네에서는 어, 플로리다, 그러니까 아틀, 어, 조지아, 조지아 아래쪽으로 해서 플로리다, 저기 텍사스까지 거의 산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제, 제 생각에 여기 산만 있어도 국립공원이 지정될 수 있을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지금 오른쪽만 보여드리는데 왼쪽은 사실 햇빛이 있어서 제가 지금 잘 찍지를 못했어요. 자, 이쪽이 피크고 과달루페 피크. 자, 피크 뒤에 있는 산이에요, 이게. 자, 저희들은 계속 계곡 따라갑니다. 네, 제 아주머니 나타나고 계십니다. 저 사진 찍어줘도 욕먹어요. 가세요. 안녕하세요. 어이, 막다른 길이에요. 막다른 길 끝이 제 목적지 같아요. 자, 나무도 누드나무가 있어요. 자, 누드나무입니다. 옷을 안 입었어요. 덥나봐요. 겨울인데. 언젠가 불에 타는 적도 있고, 이 나무, 누가 이 나무에다만 불 피운 것 같아요. 거리 얼마 남았는지는 안 써졌어요. 계속 가래요. 예, 등산로가 일부 험악한 구간이 있어요.
아우, 허리가 무네.
허리나 발목 안 좋으신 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아, 하산길이 빠를 줄 알았는데 하산도 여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이 길 보시면 이게 하산할 때 일로 올라가야 되는데 한 세, 최소 세 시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길이 돌밭이고 그래가지고. 예, 이거 마지막 부분 다 와가는데 길이 굉장히 안 좋아요. 이쪽 계곡 따라서 가야 돼요. 이런 길이 최악입니다. 앞에 지금 두 명 가는데 길이 굉장히 안 좋아요. 이게 다칠 수도 있고 등산로가 굉장히 안 좋아요 지금. 자, 아줌마 나타났어요. 일로 와야 돼. 일로 올라와. 뭐 글로 돌아와도 되고. 아니 아니, 저로 돌아오던가 일로 바로 올라오던가.
If you want, you could go around the way. Uh, hi there. You okay?
Yeah. <laughs>
Could you guys take a picture of the two of us with the boulders?
Here. 어이. 자, 사진 좀 찍어달래요. 찍겠습니다. 뒤로 와. 한번.
Got a lot of boulders here, huh?
자, one, two, three. One more time. One, two, three.
Yeah, check it.
How do you say thank you in your language?
Sorry, thank you.
Korea. Korea.
Korean. Where from?
We Long Island.
Uh, long, oh, north, uh, north east. Long, yeah, I've been there two months ago.
East, yes.
Yeah?
<laughs> Uh, no, we are from Calgary, Canada.
Where do you do you live in Korea?
Oh, Canada.
Alba, yeah,
Calgary. Ah.
A long ways to come here.
yeah.
Wow, it is a beautiful nature there, right? The, the Rockies.
Now, lots of snow, now. <laughs>
No, yeah.
<laughs>
Long Island, there's the port, Newport, very nice place. Do you know Newport?
Newport, Rhode Island.
Yeah.
But we're not, I'm not from Rhode Island.
Ah, uh, ah, ah, Long Island beside the New York.
From Long Island, Long Island, Long Island, New York, next to New
Yeah,
Yeah, yeah,
York, New York.
uh, yeah, yeah,
yeah.
It's long. Actually goes close to Rhode Island, doesn't it, at the end?
yeah.
Yeah.
Yeah, you could take a ferry from Long Island to Rhode Island.
Oh, yeah. We travel to Calgary, Montana, to New York, to uh, Acadia, Acadia Island, uh, uh, National
We were there,
Acadia, yeah, you've been
Park. Yeah, uh,
Acadia, in, in Maine, yeah.
there.
yeah, yeah, Maine. Yeah, yeah.
Boy, you made a lot of moves.
메인, 메인, 메인.
There and North uh, East Canada uh, to Nova Scotia, Quebec, and back to Florida and come here now.
Wow. And from here,
All one trip.
<laughs> Yeah, it, ta- it takes four months,
and from here, where do you,
Four months.
four months and a half.
where do you go from here? From here, where do you go?
So the L A, Los Angeles, and Hawaii too.
L A, uh, Hollywood,
<laughs> Hawaii, Hawaii, and Hawaii.
Hawaii.
Yeah.
Wow.
Mm.
Oh, wow.
Uh, February ninth, I'll take the cruise. Yeah.
Enjoy, enjoy. You guys can go in front of us. You're, you're more quick.
Okay, good. Yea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wonderful trip.
Yeah, thank you. 아, 저, 로드 아일랜드 아니라 롱 아일랜드랍니다. 그, 그 뉴욕에서 동쪽으로 더 가면은 긴 섬. 네, 지금 거의 다 와가는데 이제 여기 막판 와가니까 사람들이 좀 보여요. 아, 이게 세 시간에서 네 시간 걸린다는 게 이게 빈말이 아니에요. 등산로가 굉장히 안 좋아요. 육 킬로미터 개인 이백 정도면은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이면 가는데 넉넉 잡고 두 시간 잡았는데 두 시간 더 걸릴 것 같아요. 자, 올라가면서 왼쪽 부분이에요. 아, 좀, 좀 멋있습니다. 정면에 해가 있어서 좀 그런데, 어, 저 지금 여기 사이 계곡으로, 어, 계곡으로 보이는데 뒤에가 상당히 멋있을 것 같아요. 예, 올라갈 수 있으면 올라가면 좋은데, 예, 시간상 안 되고. 우리 아주머니는 행방불명 됐어요. 어? 우리 아주머니 집 나갔던 아주머니 돌아왔어요. 전어를 안 구웠는데도 돌아왔어요. 며느리 아닙니다. 어.
어, 여기 올라오니까 가까이 보니까 그래도 좀 많이 경치가 나아졌어요. Trail이 굉장히 안 좋아요. 다행히 이게 루트가 짧으니까 괜찮지, 이 루트 길면 성질 겁나게 납니다. 특히 내려올 때 힘 빠졌는데 이런 길 걸으려면 성질 납니다. 자, 저희는 지금 깊은 계곡에 들어왔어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깊은 계곡에 들어오니까 경치는 좋아요. 자, 저 계곡 따라서 계속 가야 됩니다.
찰카.
사진 찍어줘. 알았어요. 네, 대충 한 저기 지금 아래에 보이는 절벽이 거기가 마지막 종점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위에 후드스가 보여요. 산꼭대기에. 한번 당겨 볼게요.
아이고, 애기도 있다, 애기.
자, 대충 다 온 것 같아요. 한 삼백 미터만 가면 될 것 같아요. 인도 친구들이 항상 등산을 잘 안 하는데 인도 친구들인가 맞는 것 같아요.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 Where are you from?
Oh, I'm from El Paso, Texas.
Oh, we're from El Paso.
아, 텍사스.
Where are you guys from?
From Texas.
Texas, uh,
Texas too?
No, Calgary, Canada.
Canada.
Oh, okay.
Okay.
Do you know Calgary? No,
I don't.
No.
Alberta, Banff.
No.
Don't know?
No.
No.
No. Why not? Ah!
No, never been to Canada.
Country boys. <laughs> Just north of the Montana. Do you know the Glacier National Park in Montana?
Collision Pack? No.
Uh, Glacier National Park in Montana.
No.
No!
No, no, no.
Oh!
We're getting there. We're getting there.
<laughs> 네, 다 온 것 같아요. 지금 사진상으로는 저 앞에 뾰족한 돌 있는 거, 저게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아, 돌도 굉장히 미끄럽고 미끄럽고 돌밭이라 걷기가 힘들어요. 네, 등산하면 좀 나은데 제가 trail이 이 정도 될 줄은 몰랐어요. 자, 최종 목표가 이거 같아요. 네, 굉장히 특이한 점이 있어요. 예, 이거 한국 사람들 봤으면 옛날 뭐 고구려 성벽이라 할 것 같아요. 백제 사람들이나 고구려 사람들 봤으면은 성벽 뭐냐 돌을 차곡차곡 쌓는 것 같아요. 아, 웅장합니다. 이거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아, 아, 이게 데빌스홀인가 봐요. 이 부분이 여기가 크진 않지만 조그만 홀이 있어요. 예, 성 쌓는 거 아닙니다.
성벽 아니고 자연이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야, 여기 나무 하나 죽이네. 자, 이 나무가 껍질이 아래, 아래 밑둥이 특이해요.
찍었어?
일로 와, 여기 서봐. 여기 올라와, 여기, 여기. 그래야 콧구멍이 잘 나오지. 아, 지금 여기 올라오는 장면을 제가 못 찍었어요.
못 찍었어? 나 안 찍었어?
아, 어, 카메라, 아, 사진기로 설정이 돼 있어서.
아, 당연히 찍은 줄 알았네.
자, 저기 후드스도, 어이, 계속 가네. 아, 한참 멀었어요. 끝이 없어요. 계곡이
How long can for there? Um, five, really?
five minute.
Oh, Yeah, thank you.
You're almost there.
아, 한 오 분 더 가야 된대요. 방금 거기가 이쁘던데. 뭐 더 뭐가 더 있으려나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뭐 산에 다니는 사람 말 믿으면 안 되지만 오 분 가면 된대요. 저도 뻥 잘 칩니다. 산에 다니면서. 그래야 올라가거든요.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혹시 여기 오실 분들은 등산화 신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저 사이로도 무슨 보이는데, 아, 길이 안 좋아서 갈 수가 없어요. 어, 드디어 드디어 다 왔습니다. 자, 여기 사진이 올라오더라고요. 데빌스 홀 사진이 굉장합니다. 뭐 이걸로는 잘 표현이 안 되겠지만 다 와서,
아, 나 선인장하고 하나.
자, 몇 분 걸렸고 거리가 얼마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딱 지금 한 시간 걸렸어요. 한 시간 걸렸고, 어, elevation gain 백칠십구, 거리는 이 점 오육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가 안 돼요. 자, 여기 정확한 통계가 나옵니다. 아, 좀 더 가야 되나 봐요. 거리가 이 점 오육밖에 안 나올 리가 없는데, 아, 시간이 한 시간 십사 분 걸렸네. Remaining은 없고 평균 이 점 일 킬로미터 속도로 왔어요. 자, 계속 이게 지피에스가 안 터지니까, 아, 이게 거리가 삼 킬로미터 되는데 지금 왜 그러냐면 이게, 에, 여기가 지피에스가 안 잡히다 보니까 그냥 직선으로 계산해서 이 점 오육이에요.
아, 시간은 지가 뭐 아래 이 시계가 재니까 시간은 맞을 건데 여기 종점 맞아요. 자, 일단 캡처하고, 자, 거리는 이거 틀립니다. 직선거리라 그래요. 저희들은 이제 지금 보시다시피 녹색, 에, 녹색으로 돌아서 왔어요. 자, 자, 여기가 종점입니다. 어, 얼마나 안 되는 것 같아요. 저쪽으로 뒤로도 자, 구멍 뚫린 바위도 보이고요. 자, 구멍 뚫린 바위 보여드릴게요. 자, 왼쪽에 조그맣게 뚫려 있어요. 카메라 보일려나 모르겠네. 자, 어, 예, 뒤에가 뭐가 있나? 자, 뭐 별 의미 없을 것 같아요. 바위가 너무 큰 게 있어서. 자, 이제 서서히 하산하면서 사진 찍고 하산하겠습니다. 한 시간 십사 분 걸렸는데, 아, 딱 두 시간, 두 시간 걸릴 것 같아요. 좀 길이 안 좋긴 한데. 자, 사진을 찍기 위해서 카메라는 끄고, 예, 지금 아까 올라왔던 가장 난코스 올라올 때는 못 찍었는데 내려가면서,
근데 천사가 아까 둘이 내려와야
자, 이거 미끄럽다. 조심해야 돼. 어, 이 돌들이 굉장히 슬리퍼리해요. 손 반드시 짚고 가야 돼. 자, 저희 아주머니 내려갑니다. 이게 돌밭이, 돌산들은 내려갈 때 굉장히 위험해요. 반드시 손 짚고 가야지. 아, 꾹꾹 기어서 올라와요. Keep going! <laughs> Keep going! Made it! 자, 이쪽으로는 좀 내려가기가 불편하고, 자, 자, 저희 아주머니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자, 몸을 벽 쪽에다 붙이고,
짜잔.
이게 등산하는 착착 붙는데 이게 지금 잘 안 붙어요. 자, 가리.
Hello, see you again.
Hi there.
Almost done. Another ten minutes.
ten minutes.
Less than ten minutes.
Less than ten minutes. Good.
네, 저희들은 지금 다 거의 다 와갑니다. 주차장 및 캠핑장이 보여요. 제 주차한 데까지 한 십 분이면 갈 것 같아요. 거기 가서 최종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도착을 했고요. 어, 뭐 얼마나 걸렸는지 보겠습니다. 자, 잘 보시면은 지금 두 시간 이십오 분 걸렸어요. 어, 거리는 이거는 이게 지피에스 관계로 사 점 칠사 킬로미터로 나오는데 이건 직선거리 왕복이에요. Elevation gain은 백칠십팔, around 백팔십.